안녕하세요. 저는 원광대학교 의과대학 생리학교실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문영 교수입니다. 저는 주로 위장관 운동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연구에서는 스트레스에 대한 위장관 운동의 성별 반응 차이를 연구하고자 하였습니다. 스트레스는 1975년 한스 셀리에라는 과학자에 의해 General Adaptation Syndrome이라고 정의되었는데요. 이 정의에 따르면 개체에게 요구되는 적대적 상황에 대해 이를 스스로 조정하기 위해 나타나는 개체의 공통적인 반응을 말합니다. 즉, 소위 스트레스원이라 할 수 있는 신체적 손상, 지속적인 추위의 노출, 과도한 운동, 감염, 쇼크, 산소 공급 저하, 수면 박탈, 통증, 공포, 불안과 같은 감정적 위협 등과 같이 다양한 위협 요인들에 대한 일련의 공통된 신체적 반응을 의미합니다. 이때 나타나는 일련의 공통된 반응은 크게 두 가지 경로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교감신경계를 통한 반응으로 특히 심장과 호흡의 촉진을 통한 근육으로의 혈액과 산소 공급 활성화라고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HPA axis라고 알려져 있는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을 통해 나타나는 코티솔의 활성화로 각종 위협에 대응하는 데 필요한 많은 에너지를 생성하고 유지하도록 이 코티솔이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스트레스는 크게 극복 가능하며 극복 시 성취감을 가져다주는 eustress 또는 good stress와 피할 수 없고 지속되는 distress 또는 bad stress로 나눌 수 있고, 또는 지속 여부에 따라서 급성 또는 만성으로도 나눌 수 있습니다. 만일 스트레스가 해소되지 않고 지속되면 우리 몸에 다양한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많은 보고에 따르면 두통, 비만, 암, 우울증, 당뇨, 고혈압 등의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질환의 발생이나 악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성별에 따라 발생하는 질환이나 강도가 차이가 있는 것으로 일부 보고된 바 있는데요.
그러나 아직까지 스트레스에 따른 성별 반응의 차이에 대한 연구가 많이 되어 있지 않은 실정입니다. 특히 위장관 기능에 대한 차이가 잘 알려져 있지 않아 본 연구에서는 스트레스에 대한 위장관 반응에 대해 성별에 따른 차이가 있는지를 관찰을 하였고, 이와 함께 스트레스 모드 또는 강도에 따른 차이가 있는지도 같이 관찰하였습니다. 암수 각각 총 60마리의 동물을 사용하였으며, 보시는 바와 같이 실험군은 정상군을 포함해 암수 각각 5군으로 나누어서 실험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원광대학교 동물윤리연구위원회 승인하에 이루어졌습니다. 아래와 같은 실험 디자인을 통해 진행되었고요. 실험 전날 밤에는 본 실험의 목적 중 하나인 위 배출능 측정 실험을 위해 먹이를 제한을 했습니다. 실험 진행은 postprandial stress, 즉 먹이를 제공한 후에 스트레스를 진행한 군과 preprandial stress, 즉 스트레스 후 먹이를 제공한 군으로 나누었고, 먹이를 제공한 시점으로부터 1시간 후 동물을 희생하여 위 배출능을 측정을 하였고, 혈액을 얻어서 스트레스 호르몬 및 그렐린 호르몬 등을 측정을 하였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스트레스 자극에 사용된 자극기와 스트레스를 가하기 위해 제작된 케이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왼쪽 동물의 경우 직접 발 아래에 설치된 철선을 통해 간헐적으로 전기 자극을 받는 풋 쇼크 스트레스군과 직접 전기 자극을 받지는 않지만 이를 바로 옆에서 지켜보는 워치 스트레스군으로 나누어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실험의 디자인과 같이 과연 직접적인 자극을 받지 않는 워치 스트레스군도 스트레스를 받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후 결과들이 동물들도 직접적인 자극이 아닌 환경적인 자극에 의해서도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결과는 각 암수군에서 소모한 먹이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비교해보면 암컷이 수컷에 비해 훨씬 더 적은 양을 먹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각 군에 대한 성별에 따른 차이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암컷의 경우 식후 직접적인 스트레스를 받은 preprandial food shock stress 군에서만 먹이 섭취량이 정상군에 비해 유의하게 감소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컷의 경우 암컷과 마찬가지로 식후 직접적인 스트레스를 받은 preprandial food shock stress 군에서 먹이 섭취량이 정상군에 비해 유의하게 감소하였을 뿐만 아니라 직접적인 스트레스가 아닌 환경적인 스트레스라 할 수 있는 watch stress 군에서도 식후 스트레스를 가한 경우 먹이 섭취량이 감소한 것을 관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그래프는 위 배출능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암컷의 경우는 preprandial food shock stress군만 정상군이나 preprandial watch stress 또는 postprandial foot shock stress 군에 비해 유의하게 증가되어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는데 반해 수컷의 경우는 postprandial watch stress 또는 postprandial foot shock stress 군에서 정상군에 비해 감소 경향을 보이고 이와 함께 preprandial watch stress와 preprandial foot shock stress군 모두 postprandial watch stress 또는 postprandial foot shock stress군에 비해 유의하게 위 배출능이 증가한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스트레스 호르몬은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에서 생성되는 ACTH와 코티솔, 동물에서는 코티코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 슬라이드에서 보여주다시피 스트레스 직후 희생된 동물의 경우 정상군에 비해 증가 경향을 보이거나 또는 유의한 ACTH 호르몬 증가를 암수 모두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스트레스 상황 하에서 보다 중요한 호르몬은 cortisol 또는 동물의 경우 corticosterone인데요. 이 그래프에서 보다시피 스트레스 직후 희생된 preprandial stress 군에서는 직접적인 자극을 받는 foot shock stress나 환경적인 자극에 의한 watch stress 모두 정상군에 비해 유의한 차이를 암수 모두에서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모드 간에서도 암수 모두 유의한 차이를 관찰할 수 있는데요. 즉, 스트레스 호르몬 차이로 설명하자면 직접적인 자극을 받는 foot shock stress가 환경적인 자극에 의한 watch stress에 비해 훨씬 더 큰 체내의 반응을 야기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렐린은 hunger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으며 위점막 세포에서 분비되고 음식 섭취와 체내 영양분 상태에 대한 신호를 시상하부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며 렙틴과 함께 식욕을 결정하는 중요한 호르몬인데요. 그렐린은 크게 두 가지 형태, 즉 acylated 또는 deacylated 둘로 나누어져 있으며 주로 acylated 형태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편 그렐린은 최근 개체의 불안과 관련된 역할을 하기도 한다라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는데 아직 정확한 기전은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본 실험에서는 스트레스와 위장관 기능 간의 변화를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이 호르몬의 변화를 관찰을 하였는데요. 이 그래프에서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스트레스 군에서 정상군에 비해 암수 모두 증가 경향 또는 유의한 증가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female의 경우 그렐린이 변화가 심해서 특정 상관성을 보기가 어렵다라는 이런 보고가 있는데요. 본 실험 결과도 이와 마찬가지로 male의 경우에 있어서만 보다 일관된 반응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직접적인 자극이라 할 수 있는 foot shock stress 군에서 보다 유의한 증가를 했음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deacylated 그렐린에서도 마찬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Female의 경우에서보다 male의 경우에서 보다 일관된 반응을 보이고 있고 특히 직접적인 자극이라 할 수 있는 foot shock stress에서 보다 유의한 증가를 했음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의 결과에 대해 짧게 결론을 말씀드리면 female에 비해 male이 먹이 섭취량, 위 배출능, 스트레스 호르몬 수준, 그렐린 호르몬까지 보다 더 심한 영향을 받은 것으로 해석되어집니다. 성별에 따른 다양한 스트레스 조건 및 기능과의 관련성 등에 대한 추가적인 연구가 앞으로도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